SEMI 기술 심포지엄 이공이일의 준비위원장을 맡아 애써주신 에스케이 하이닉스 김진국 연구원장님께 감사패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STS 준비위원장 감사패, 에스케이 하이닉스 미래기술연구원장 김진국. 이천이십일 년 세미콘 코리아의 SEMI 기술 심포지엄 준비위원장으로서 탁월한 리더십으로 성공적인 에스티에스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SEMI 사장 아짓 마노차 대독.
안녕하십니까. 이십일 년 SEMICON Korea STS 준비위원장 김진국입니다. 어, 이십 년 STS 행사가 취소됨으로써 제가 잃어버릴 뻔했던 기회를 기조연설의 내용을 유튜브에 에, 올려놓음으로써 보상을 받고자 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오프라인의 제약 요건을 넘어서서 조회를 함으로써 새로운 언택 시대의 문화를 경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변화와 환경에 따른 제약 요건을 넘어가는 새로운 시대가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더욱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 정신을 반영하여서 이십일 년 SEMICON Korea STS 행사도 온라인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발표자분들이나 참여자분들이 지역적 한계를 넘어서서 바로 접속을 하고 또 본인들이 계신 곳에서 발표를 할 수 있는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러한 제반 준비 상황에 힘써 주시는 SEMICON Korea 조현대 대표 이하 구성원 여러분들, 그리고 STS 분과위원장과 분과위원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실을 대표하여서 제가 공로상을 받게 된 것 진심으로 영광으로 생각하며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